안녕하십니까 구독자 형님 그리고 누님분들. 저는 붕깐을 떠나서 나콘파놈으로 저는 떠납니다. 여기 붕깐 버스터미널이고요. 미니밴을 타고 갑니다. 맞네. 이십 분 늦게 왔어요. 그래도 어디야? 버스 안 오는 줄 알았네. 자리가 있을라나? 어, 자리, 자리가 없는데? 자리가 한 자리 있는데 아기가 있네요. 뭐 서서 가야 돼? 두 시간 사십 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왔으면 또 영역 표시하러 가야지. 오바트? <laughs> 어, 시원해. 여기서 식사 좀 하고 가겠습니다. 배가 왜 고픈가 했더니 아침 안 먹었어. 사디카 뭐 먹어야 되나? 아, 저기 메뉴판 있구나. 마늘 돼지고기 덮밥입니다. 조금만 넣고. 나콘 또 음식은 어떤지 어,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요? 그냥 식용유에 볶은 건데 맛있습니다. 숙소를 메콩강 근처로 잡으려고 하거든요. 한 십 분 이상 걸어가야 되는데 가면서 여기 또 뭐가 있나 한번 구경 좀 하면서 가겠습니다. 감사히 먹었습니다. 호텔로 걸어갈게요. 여기가 라오스 우승의 다리가 있어서 그런지 시내가 저 끝에까지 있네요. 아니, 잘 모르겠어요. 온 지 얼마 안 돼서. 일단 호텔부터 가서 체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왔습니다. 사디캅.
Uh, one room.
어, one room.
Uh, three hundred baht.
How much? 아고다가 한 사십 바트 저렴하니까 아고다를 할게요. <laughs> 삼 층입니다. 하루에 숙박 비용 원화로 만 원입니다. 어디요? 그리고 오늘 일단 자보고 안 되겠으면 좋은 데로 옮기겠습니다. 그냥 와봤어요. 여기 메콩강 주변이라서 저렴해도 한번 일로 와봤습니다. view는 막혀 있습니다. 건물, 건물 view. 테이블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물은 뭐 트나마나 잘 나오겠죠? 어우, 잘 나와요.
온수 돼 있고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물 두 개, 비누 두 개, 화장지 하나. 짠! 밖에 나왔습니다. 요 앞에 야시장이 열리거든요. 금, 토, 일만 열린대요. 오늘이 금요일입니다. 그러면 야시장 앞에서 만날게요. 저 끝에 붙어 있는데, 어이, 겁내 크네 여기도. 저번에 농카에 축제 크게 열렸잖아요. 그 정도 거의 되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건. 사람이 없어. 좋아. 아, 꼬치 칠 바트, 십 바트. 형도 오늘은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자세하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맨날 촬영을 하면 <laughs> 사람들 피해가면서 촬영하냐고 이렇게 한번 찍고 확 가야 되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찍을 수가 있지. 예, 꽃이 있습니다. 어, 해물. 어, 꽃이다. 맛있는 꼬치. 옷을 사야 되는데 <laughs> 옷이 없어요. 어, 이런 거 좀, 어, 너무 크다. 여기 애기들 장난감, 바리캅, 어이, 슬리퍼. 어, 애기들 거 많이 판다. 어, 여기도 있네, 이거? <laughs> 시원한가? 뭐야? 모르겠어. <laughs> 계란이다. 여기는 여성 의류. 이건 진짜 젊음을 떠나서 어린 여성들이 입는 거다. <laughs> 어린 여성들이 입을 수 있는 거. 이십 대 초반. <laughs> 겨울옷도 있는데? 겨울 모자도 있어요. <laughs> 어, 더워. <laughs> 어, 여기 덥네, 여기는. 어, 이거 뭐야? 찐빵? 아, 이 시간대 나오기 잘, 잘했네요. 어디, 뭐야? 라디카. 게장. 어? 이거 뭐야? 떡인가? <laughs> 어, 너무 길어. <laughs> 어, 빵이다. 엔케이피 타운이네요. 시장. 시장 바로 앞에서 야시장이 열린 거네요. 밑에 쪽은 거의 비슷하니까요. 위로 야시장 있는 쪽으로 쭉 올라갈게요.
เขาไม่รับบริจาค
ขอ อนุญาต where where you from?
이 아가씨가 불러서 왔어요. 뭐, 까올리!
อ๋ออ๋อเกาหลีเหรอ
까올리!
เกาหลี
Can Can you speak Thai?
No speak Thai.
Actually, I am shy.
<laughs> 짠! <laughs> 어, 부끄러움이 많으셔.
Hi.
네. Sorry. Sorry, sorry. Thank you. Bye bye. <laughs> 우와, 순대다. 순대 엄청 커요.
사람 엄청 많은데요? 주말이야 이제 두부 아니야? 이거 뭐야?
อันละสิบบาทจ้า
아, 십바. 꼬치는 다 틀려요, 종류가. 어, 맛있겠는데? 그러니까
ไม้ละสิบบาทค่ะ
여성 액세서리. 여기 바베큐. 특이한 것만 찍고요. 야시장 옆에 가서 그냥 뭐 먹겠습니다. 너무 길어. 어, 여기 번데기 있다. 여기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네. 이런 티는 시원한가? 백밭? 백밭이야. <laughs> 얼른 사야지. 세 개. 오케이. 서티. <laughs> 이건 백삼십 바트. 오, 여기는 더 두껍네, 걸려있는 게.
ไซส์ M เอ็กซ์ แอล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백밭이 더 디자인이 더 좋은데요? <laughs> 반바지. 오케이. <laughs> 됐어.
แปด three hundred.
쏘리, 노스노니. 오픈카. 이제 바지만 사면 되겠다. 바지가 없어 이제. 빵꾸가 나갔고요. 다 버렸어요. <laughs> 바지 찾아 산말기. 지갑. 여성 시계. 양말 십 밧? 양말 하나 살까? 아니, 작은데? 사디캅. 양말 두 개만 하자. <laughs> 세 개. 세 개. 아, 오늘 다 드려. No problem. 싸게 파셔갖고. <laughs> 네, 꼬치. 여성 잠옷인가? <laughs> 나콘에서 제일 유명한 시계탑이네요. 제일 유명한 시계탑. 이 주변은 다 바고요. 그냥 저는 여기 야시장 가서 맛있는 거 골라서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뭐가 있나? This one? This one, please, two. How much money? 아, forty. 어이. 고픈카.
포크 하나 사야겠다.
อันนี้ pork
어, pork 오케이 good.
thirty thirty บาท
ขอบคุณค่ะ 포장해 왔습니다. 맛있게 감사히 먹어보겠습니다. 예, 꼬치. 나콘 영상 마지막입니다. 이거 먹고 밤문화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마지막 밤이니까. 왠지 안 먹으면 아쉬울 것 같아요. 번데기! <laughs> 형님들, 거짓말 안 하고 한국에서 먹는 번데기 맛 똑같습니다. 메뚜기! 바삭해가지고요, 맛있습니다. 감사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는 바에서 만나겠습니다. 여기 한번 가겠습니다. 맥주 한 병 먹으면 되겠는데? 일단 들어가. 이쪽에 앉아야지. <laughs> 여기 따라주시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laughs> 오, 엎을 뻔했어. 시원하게 그냥 먹겠습니다. 여기 엄청 더워요. 선풍기가 없어. 에어컨도 안 나와요. 그냥 땅콩이에요. 식사했으니까 땅콩에다 간단히 먹겠습니다. 누구나 알 것 같은 그 땅콩 맛 맛입니다. <laughs> 하나도 안 틀리 맛이. 형님들, 태국 분들이 남성분이나 여성분이나 키가 다 거의 크시네요. 짠. 내일 라오스로 떠납니다. 한 병 먹고 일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라오스 가서 먹을게요. 형님, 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숙소 가서 편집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기본, 알람 설정 관심. 다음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